모두가
호수인지 공원인지 거기 좋은 데 있다고 그랬는데 옆에. 내 행성이
등을
돌리 그 사람 지우러 간다. 하!
얼마나
커피? 아, 커피 등장. Thank you.
이 사랑 내려놓을까?
놓을까?
어디쯤
달려가야 그리움도 놓을까? 응, 장면 살아요? 빼지 뭐. 그 옆에 철원이 가깝고 거기 무슨 응, 공원 좋은 거 있다 그랬는데 공원. 응, 커피 오빠 후. 응. 운다.
빼지 못할 옹이가 사랑 때문에
못 아사 커피 마시고 <coughs> 계곡에 발 담그고 있어요.
내가 운다.
고맙습니다. 아, 엉이 나가고요. 자, 다음 노래 내게도 사랑이 나옵니다. 요거 의외로 이게 함중아 씨 노래인데 요 노래가 조회수가 많이 나왔어요. 내게도 사랑이. 500회 가까이 돼. 아, 강릉 수목원. 아, 수목원이라 그랬구나. 뭐 있다고 했는데 좋다 했어. 거기 엄청 좋다 그랬어. 하! 하! 강릉, 응, 맞아. 자, 내게도 사랑이 나옵니다.
긴
세월 흘러서 가고
그 시절 생각이 나면
와, 또또방송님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
못 잊어 그리워지면 내 마음 서글퍼지네.
또또방송님. 코리아 사랑 누나 후. 내게도 사랑이, 내게도 사랑이 의외로 조회수가 많이 나왔어요.
사랑이 있었다면 그것은
오로지
당신뿐이라오.
허!
내게도 사랑이
대련아 호호 반가워. 허! 정양님 등장했어요. 정양님 thank you. 샤사가 정양님 찾았어요. 네, 오늘 일을 안 하기 때문에 올 거라 그랬어요. 허! 허! 정양님 등장.
시간이
네 흘러서 가고 재현님 안녕하세요. 후. 하위 친구 안녕. <clears throat> 태련 띵구 반가. 자, 미소농장 갑장님은 고추 딴대요.
남들은 말을 하지만
고추 수확 하나 봐요. 고추 수확. 자, 더위에 수고하세요.
그 말은 믿을 없네.
수 없어. 자, 샤샤님, 정양님 왔어요.
내게
또 사랑이
사랑이
있었다면
그것은
오로지. 자, 커피 나갑니다.
당신뿐이라오.
허.
내게
걔도 사랑이
사랑이 있었다면
허, 그것은 오로지.
당신뿐이라오.
미소농장 가짜님은 고추 딴대요. 샤샤님 안녕하세요. 자, 다음번엔 자갈치 아줌마 나옵니다. 제가 이 노래도 커버했어요. 네, 의외로 조회수는 많이 안 나왔어요. 자갈치 아줌마 나옵니다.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아싸. 따라라라라. 아, 태련씨, 서원성님, 샤샤님, 미소농장갑장님, 코리아사랑님, 재현님, 커피티, 또또방송님, 정양님, thank you입니다.
제시장
돌고 돌아 울었네.
소리내어 소리내어 불.